아니, 같이 족박 같다고.
아니야. 문제야, 문제.
혹시 당연히 좀 사백 명? 사백 한 다음에 니, 니, 니 숙련도가 제일 높은 챔피언을 한번 끝.
뭐야?
그게 제일, 그게 제일 높나? 왜 이렇게 낮아?
성현님 마이크 꺼주세요. 마이크 꺼져 있는데 왜 들리지?
그니까.
왜 꼬미 마이크 바꿔주세요? 아유, 이거 나랑 그냥, 아, 안 바꿔도 되겠네.
마크 안 바꿔도 되겠다.
제가 코너 가는 거죠?
네.
꼬미님.
음.
오케이, 오케이.
이번 영상은 녹화하고 있음.
아, 오케이, good. 꼬미님 렉 안 걸리세요?
몰라요?
괜찮으시면. 아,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처음이라.
렉 걸리면 바로 꺼버려요?
하긴. 설마 뭐 관리갔어. 켜놓은 것도 없네.
잠판 가티님 지지 않았어요? 왜 일 승 영 패지? 새로 만들었나?
그런가 보죠. 아니면 그냥 기록 늦게 남는 걸 수도 있어.
마님인가? 마님, 마님 자꾸 뭐, 저 사람 나 죽일 생각밖에 안 해. 저, 저 사람.
참교육, 참교육. 나이스.
사조. 슈터 사조.
아, 맞다. 저, 바- <clears throat> 저 가티님 방,
아, 렉 걸렸어.
저, 가, 저 가티님 방송 화질 되게 좋거든요. 저기로 가셔서 한번. 롱구파 이거 파이브 아웃이야. 나, 나 와이드, 나 사십오 도.
그래?
아, 나 렉 너무 끊긴다, 게임.
그럼 딴 사람 줘.
아, 저 끌게요. 죄송해요.
음.
아비.
아씨, 아직도 끊기네.
에이, 괜히 갔다.
까비. 잠깐만, 아, 나 너무 끊긴다, 이거. 아,
아, 아니, 딴 사람 주라니까?
아, 됐어, 됐어.
뭐야?
싸줘.
어, 오른쪽, 오케이. 나 다시, 어, nice. Good shot.
자.
<clears throat>
아, 나 미안해. 피해가야 되겠다.
아, 스- <clears throat> 수비 바꿔줘요?
안 바꿔도 돼, 우리. 바꿀 거 없어.
아, 안 바꿔도 돼? 오케이.
응. 롱파랑 같이 막아보면 돼.
팔, 왜 하나 들어왔나?
어.
어, 명하나 떨었어.
아,
나이스 샷.
오케이. 까비.
응?
나이스, 굿디.
아.
나이스. 아, 까비.
아, 들어가서 찍으려고 그랬는데, 씨. 나이스.
왜 자수정전 보여줘라.
나이스.
내가 잡는다.
어, 넘어져야지.
우리가 잡나? 아.
아, 못 넘어졌어.
까비.
아, 십오 포인트네. 가슈술 넣네.
아, 이거 참. 저를 좀 찍어야 되는데 내가.
샷.
아, 시작.
나이스.
어, 잘.
아, 한 남자, 한 남자 너무 좋다. 아, 진작에 찍을걸. 아,
아, 가끔씩 프레임 드랍 나온다. 왜 이러냐, 이거.
괜찮아. 안 풀리면 딴 사람 주면 되니까.
야, 카톡을 좀.
저기 센, 센터 봐줘야지. 센터. 센터 봐줘야지.
나이스, 안 들어갔다.
종.
센터 봐줘야 돼. 아, 괜찮아, 괜찮아. 오씨.
다시 들어갈게요.
패스 왜 이래. 나이스.
나이스.
삼 점. 아, 튕겼다.
나이스. 뷰티, 아이고.
아.
아, 케이지 들어가는 거 너무 빡친다.
나이스. <laughs>
샷.
나이스.
나이스.
방금 팍팍.
뭐야, 플래시 패스가, 플래시 패스 나갔어. 뭐야. 플래시 패스 안 눌렀어?
아니야, 아니야, 나 그냥 A, 나 그냥 A만 눌렀는데 나갔어.
<laughs> 실화냐?
플랫패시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니었어, 아니었어.
와, 개, 개 깐지나는 패스였네. 까비.
요키치, 어우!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별로 안 위험했어, 방금.
요키치야.
위치가. 위치가 안 뺏길 위치야.
지시, 어, 오케이.
아, 잠만. 아씨. 샷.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졸았다, 이거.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졸았어. 아.
나이스.
나이스.
구십칠. 찍어, 찍어, 그냥.
찍, 찍, 찍.
응.
샷.
어, 설마. 어, 깜짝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아, 나 이거 하고 컴퓨터 재부팅하고 올게. 아, 미치겠네. 어, 근데 나 히든 옵션 켜져 있었어.
괜찮아.
일단 꺼보자, 이거.
그것 때문 아니야?
그것 때문일 수도 있겠지, 뭐. 그래도 렉 걸리네.
센터, 센터? 센터 봐줘요?
나이스.
센터 봐, 센터 봐달라니까.
까비.
추격 그냥 빼고.
아!
까비, 까비.
쏘리, 쏘리. 아씨. 아, 미치겠네. 그냥 이거. 자, 기다려봐. 나이스 리.
나이스. 미용 나이스. 네.
어, 괜찮아, 괜찮아.
네. 응? 뭐야?
아, 가는 중. 아, 웹, 웹 프로그램 끄고 있었어.
아, 오케이. 어.
최대한, 최대한 씨피유 용량 늘리려고. 아, 걸렸다.
아, 까비.
씨. 빨리 쏠걸. 육 점 차네.
점.
다시 잡을게.
삼 점. 까비. 본인 삼 점 보자.
아, 이거 오른쪽으로 가버려.
아, 아, 시간 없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씨.
아, 육 점 차.
까비, 까비.
시간 못 봤.
아비.
나이스 샷.
나이스.
음흠.
아, 먹겠다.
아비.
바, 바꿔? 구팔?
아, 이번 판 계속 막아봐.
아,
그리고 롱구팔이. 나이스. 잠깐 다시 갈게. 아, 패스 이상하게 가네.
자, 자. 구팔 들어요.
다시 중.
구팔, 구팔 들어.
안 돼.
됐다.
어.
어, 까비.
까비.
아, 가티님. 아,
그냥 머리 위로 쏘, 쏘지. 시간도 없었는데.
팔 점 차. 까비.
아, 우리 수비 잘 안 되는데?
아! 아, 나이스. <laughs> 레전드네.
요즘인데 들어가네.
아, 씨.
아, 이게 이것도 안 들켜?
까비.
아, 그거 받아주면 안 돼요? 이거 버튼이 오십 몇이에요.
나, 나 센터 줘도 돼. 나 팔 초 넘기는 걸면 센터 줘.
Good shot.
<clears throat> 나
Good D.
예.
야, 이거 들어왔으면, 씨. 헤이. 까비.
잠깐만.
나이스.
자,
뚫리면 센터한테. 오케이.
음.
오, 쉣.
Nice, good D. 리바 우리 거? 까, 어, 나이, 아, 까비.
아.
아, 이거 먹혔다, 씨, 이러면.
아, 성빈 이걸 잘 떠줬다, 이거는. 성빈.
박스 안 먹혔어.
나이스.
나이스.
시간 좋게 잘, 파울 잘했다.
아.
안 때렸어.
나이스. 아, 뭐야. 아, 까비.
아, 뭐야.
괜찮아, 괜찮아. 막아, 막아. 아, 오른쪽. 아, 쏘리.
아이고. 까비.
아, 내가 박스를 못 쳤어. 그냥 지나가 버리네.
괜찮아.
오케이, 해, 해결의 개명이네. 응, 나이스. 까비.
안 돼.
리바운드, good shot.
야,
나이스.
칠 점 칠.
센터. 어, 씨발.
까비.
너무 멀리서 뛰었다.
아,
들어가, 들어가. 아유.
저지.
나 비었는데.
쏘리, 쏘리.
괜찮아. 쏘리. 안 돌아가네. 까비.
존나 설레.
응, 일로 와, 일로 와. 되게 조심스러워졌거든요.
굿.
내가 해결해야지, 그러면.
음.
나이스.
응, 블락.
못 잡았다.
어, 까비.
와, 저것도 못 잡아?
어,
나이스 커버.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잘하네, 지성.
갑자기 잘 넣네, 또.
마지막 구 초, 팔 초.
어허. 아, 못 들었다. 쏘리. 와, 저기 일, 이 쿼터 득점 진짜 많이 했네.
오케이. 내가 너무 못 막았어.
십삼 점 차.
소매를 빼야겠다, 이거.
공격 안 풀리면 나 포스트 줘.
음.
스크린 해도 되고. 센터? 센터 봐줘. 나이스. 다시.
다시 가야지, 다시 가야지. 튕겼다. 까비.
가게가, 각이 너무 높아, 이거.
아, 어차피 센터 안 좋으니까, 안 주고 그냥 버리고 가면 돼.
<clears throat> 풀면 안 줘도 돼. 안 줘도 되니까.
아, 나 어디 가냐?
와.
괜찮아, 괜찮아. 어쩔 수 없다.
아, 이건 진짜 흰색 다 들어간다, 저기.
아니, 여기저기 다 뚫려. 이거 <clears throat> 막아야 돼, 같은 일.
아, 어? 내려면서 하나?
어떻게 킥볼이 나온 거지?
스틸에선
킥볼로 공격권 넘어가는 것도 처음이네.
내려면서 바란데 쳤어. 아, 이거 어차피 근데 상대 거였어. 나이스. 까비.
인사이드에서 털리네.
오, 미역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어?
뭐야?
어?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빠져.
샷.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씨.
나이스, 나이스.
Good D. 까비.
야야야.
어, 쏘리. 다 봤어. 어, 놓쳤어. Nice.
어. 아, 이게 진짜 힘들다.
Good D.
굿블라.
이형 나이스.
아, 어, 됐다. Nice. 막아줘, 막아줘, 한번. Sorry. 에이씨.
코너가 탄탄하네, 저기.
Good shot.
자,
아, 이거 수비를 좀 잘해야 되는데 우리 수비 노
그러니까 내가 너무 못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근데 일단 수비를 잘해야 돼. 와.
아, 안 들어갔다.
일단 튕겼어.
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good D. 한번 받아줄래, 센터?
응.
오케이, good. 나 들어간다. Nice. Good shot.
아, 굿샷.
아, 저 내 앞에.
괜찮아, 괜찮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Good. Nice.
어, 나이스. 이거 마무리 해도 가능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해, 안 해, 안 해.
Good shot.
나이스 샷. 좋아.
나이스. 십 점, 십 점 차. 잠깐만. 아, 이거 뭐, 뭐야 이거.
아, 곤태 잘 찍었네.
아, 카톡 씨발.
튕겼다.
아, 빠른.
아.
아, 정확히
근저, 근거리 샷이라 들어갈 수밖에 없다, 이거. Good. 해결.
응, 해결할게.
안 됐다.
까비. Nice 리. Good shot. 까비. Nice.
<laughs> 씨.
샷.
굿.
더럽네.
견제 잘하시는데? 점차?
이번에는 인티 찍으신 것 같은데.
어, 인티가 자주정이네.
삼 점 하나 빼곤 다 들어갔어. 야투율은 거지되긴 했는데. 센터 봐줘.
아, 옆, 역동작 걸렸어.
센터
나 진짜 바로 가는데.
<clears throat> 나이스, 나이스. 안 들어갔다. 나이스.
팔 초.
자, 뒤로, 뒤로,
나이스.
팔 점.
뒤로, 뒤로, 아, 뺐어, 뺐어, 뺐어 생각하지 마. 삼 점 이 초.
일 초.
오, 큰일 났다.
아이씨.
튕겼어. 나이스. 오. 아, 쏘리.
아이고, 까비. 됐어, 됐어.
아, 이상한 드리블 나왔네.
까비.
센터 봐줘. 센터, 센터 봐줘.
까비.
아주 사람 없긴 했어.
네. 나이스. 해결해야겠다. 이거 시간 없다.
음.
컷 시켜. 응.
컷, 컷.
나이스.
나이스.
굿샷.
아, 스핀도 안, 안 통해. <laughs> 포스트 lockdown 찍고. <laughs>
응. 완전 그냥 대항마로 찍었네.
센터, 센터, 센터 봐줘.
음.
됐어, 다시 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됐어, 나이스. 희망 안 당해. 위험한데, 저 수비.
까비.
까비.
아씨. 꼬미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잘 먹네.
어? 아, 이거 내가 지금 드리블 잘 못 쓰고 있어. 점핑이 잘 안 나왔네, 내가 지금.
몇 걸려?
아니, 아니.
어, 이렇게, 아니, 지금 이제 좀 괜찮아졌는데. 내가 지금 드리블 잘 못 쓰고 있다. 나이스. 굿샷.
굿.
센터 좀. 잠시.
보고 있음. 보고 있음.
아, nice, nice, nice. 나이스.
세이크타 스크린 걸.
네.
뛰었어.
나이스. 까비.
아, 흰색 개잘 들어갔네. 오우, 씨.
조심. 안 되겠다.
음.
놔주지.
다시.
굿샷.
센터 봐줘.
보고 있는 중.
보는 중.
스크린 검.
Nice, nice, nice.
아이씨.
까비.
아, 지섭 잘하네? 지섭.
잘 쏘는데.
오.
Good shot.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데뷔죠. 나만 잘 막으면 막을 수 있는데.
Nice. 콜리.
이거 나 포스트 줘도 돼. 나 takeover.
찍어, 찍어.
Nice. 수비 이제 진짜 잘 막아야 돼. 십 점 차가.
내가 갈게요.
간다며.
아니.
Nice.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 이거, 이거 내가 잘못 말했어.
오케이.
그렇게 이해하는 게 맞아.
Good shot.
샷.
나이스. 수비, 수비.
아씨.
아, 뛰어.
까비.
까비.
와, 파울 안
Nice.
에스 에스.
물렸네.
Good shot.
팔 점 차? 할 수 있어.
저거 <clears throat> 파울 안 불리는 배지가 있나? <laughs> 수비 배지 많은 사람들은 파울이 안 풀려.
그냥 능력치가 높아서 그런 거 아니야?
능력치 높아서 아무리 뛰어도 잘 안 걸리는 거지.
아, 이것도 파울이네. 찍어줄 줄 알았는데. 사십 점 먹혔다. 오.
비켜줘, 비켜줘.
나 받으러 갈게.
됐어, 됐어.
됐지? 와, 잡았어.
까비. 하. Nice.
나이스 미역.
좋아. 아, 미역 수비 좋아.
와, 미역 나이스.
Good D.
여기. 아,
Nice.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Good shot.
까주시다, 까주시다.
까비. Nice. 여기, 여기, 여기. 아, 나 오글로 해결, 해결. 괜찮아. Good. 육 초. 아, 괜찮아.
아, 아깝다. 아, 이게 참.
아, 아까워.
이거 내가 잘못했어.
뭐요?
와, 이게 근데 진짜.
수고했어.